마리사 너 오늘은 어디 안 가?
그건 나도 잘 몰라. 레이무 나도 요요는 있어. 나도 가끔은 탱자 탱자 할 때도 있다고 다제.
해.
저기 새로운 이변 속보입니다.
뭔데? 드디어 이변거리가 생긴 거야.
네, 맞아요. 신문을 읽어주세요. 자, 여기요.
어디 보자. 환상향에서 새로 개업한 피자 가게? 뭔가 재미있어 보인다제.
어, 그래 혼자 다녀와. 난 관심 없어. 난 여기 청소나 해야지. 귀찮네.
이변 보수 반딘.
마리사 여기가 맞아? 이제 늦었는데 슬슬 돌아가자.
어라 맞는데 내가 잘못 봤나? 여기가 맞는데?
그냥 돌아가자.
저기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오 설마 코가사 너였어? 이 가게를 언제 다 만들었어?
아니에요. 전 여기 알바생이에요. 저도 먹고 살아야죠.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부탁이 있어요. 레이무 마리사상 사실이요. 이변은 거짓말이고요. 저 대신 경비 좀 해주세요. 염치 없는 거 저도 알아요. 하지만 하루만 안 될까요? 아,
잠시 나 좀.
어쩔 수 없죠. 그럼 레이무 씨는 안 하시다니까 마리사 씨한테 맡기고 알바비 챙겨주면 되죠. 저 매일이 월급이 나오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참고로 알바비는 50만 원입니다.
잠깐 스톱.
오케이, thank you.
그럼 마리사 족뱅이 잘 쳐. 난 잘 거야.
후. 그래 둘러보러 가자고 다제. 뭐야 저기 왜 이렇게 밝지? 가보자. 아하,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거 살아있나?
아싸, 아싸!
그래, 애들을 분리해봐야겠어, 다제.
하이. 얘들아 들어봐. 저 망할 슈트 녀석이 내 해피타임을 방해했어. 그래서 난 저 녀석을 슈트에다가 넣을 거야.
누가 여기에다가 인형 뒀어? 안, 이가 이변이구나. 뭐야 이게?
요 레이무. 레이무 혹시 곰탱이 봤어?
노랑색 곰탱이는 봤는데?
크리스마스 선물으로 해서 플랑한테도 주려고 했는데 근데 개박살 내버렸어.
해.
진짜 어디로 갔지? 레이무 잡아주는 건 좋은데?
왜 또 불만이야? 잡아줬잖아.
아무리 그래도 또 개박살을 내버리면 어떡해. 알바비 받고 새로운 선물이나 사줘야겠다.
그런던지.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
레이무 포가사가 소멸돼버렸어. 그래서 반띵은 못할 것 같아.
헤 씨발.
미안해 플라. 선물이 없어서 약속을 못 지켰어. 다음에는 더.
마리사 고마워.
뭐가 고마워?
마리사가 나한테 큰 곰 인형을 줬잖아.
뭔 소리야?
저거.